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음성군 소이면 충도 3리 이장을 맡고 있는 정성화입니다. 저희 마을은 소이면 행정복지센터에서 괴산 방향으로 6km 떨어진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래 충주군 사이표면에 속해 있던 지역으로 1914년 행정구역 통폐합에 따라 음성군 소이면에 편입됐습니다. 저희 마을은 법정리인 충도리의 행정마을 중 한 곳으로 충도리는 원충리의 충자와 도남리의 도자를 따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충도 삼리는 동쪽으로 근거리, 서쪽으로 원남면 구안리, 남쪽으로 갑산리, 북쪽으로 음성읍 석인리에 이웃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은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인 농초축제 지원사업으로 최종 선정돼 23년 9월 상향전 마을 축제를 개최하였습니다. 머루축제는 마을 주민들을 위한 민요 공연이 펼쳐졌으며 공동으로 수확한 머루로 담근 와인을 함께 시음해 평가했습니다. 해마다 머루를 수확한 뒤 공동으로 와인을 담아 상향전 머루 와인을 상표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수확한 머루는 600kg 정도로 머루 와인은 25리터 플라스틱 병으로 25병을 만들었고 1년간 숙성한 뒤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을 이장이나 마을 총무에게 문의하면 구매할 수 있고 판매 수익금은 전액 마을 기금과 형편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이장님 저희 충도 삼리 참 자랑거리가 많은데요. 이 밖에 어떤 자랑거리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네. 우리 마을은 머루축제를 해가지고 모든 그 관심을 많이 가졌어요. 그래가지고 모든 마을이 머루를 많이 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권장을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을에 좀 소득이 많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마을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현재 저희 마을은 남자 57명, 여자 52명 등 모두 107명의 주민들이 오순도순 모여 살고 있습니다. 충도 보건진료소가 마을에 위치하고 있어 저희 마을뿐만 아니라 충도리 주민들이 건강과 보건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1월에는 저희 충도 삼리 항공사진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늘에서 본 저희 마을의 초록거북이 형상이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문화유적으로는 조용하 부부 효열각이 위치하고 있으며 조용하와 그 부인인 평택 김씨는 아버지가 병환으로 의식이 불명하자 손가락을 잘라 피를 먹여 의식을 돌아오게 하였다고 합니다. 충도 3리 주민들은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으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현재는 안주하지 않고 더욱 살기 좋은 충도 3리 마을을 만들기 위해 전 주민이 모두 노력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저희 충도 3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